자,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마초방송 스타투 군단의 심장 미들 연승전 다이아와 플래티넘이 참가하는데요. 네, 팔월 이십칠일 사 세트 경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닉 아르타니스 이 연승의 프로토스와 그에 맞서는 썸머드림 토스입니다. 플래티넘. 자, 전장으로 가시죠. 세종과학기지. 자, 마초방송은 인터, 예, 속도 느린 인터넷 바꾸고 전국 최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통신 삼 사 인터넷 개통 커뮤니티 개통넷. 자, 추천인 엠씨 마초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전장으로 가시죠. 자, 자막 수정 좀. 자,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네. 진행의 엠씨 마초입니다. 자, 맵은 세종과학기지고요. 네, 다섯 시 쪽에 위치한 하늘색깔 프로토스 썸머드림. 자, 그리고 그에 맞서는 네, 노란 색깔 프로토스 이 연승 가져가고 있는 유닉 아르타니스 프로토스가 되겠습니다. 아르타니스. 자, 아이폰 쓰리지에스님이 마초님 힘내세요. 예, 감사합니다. 힘낼게요. 음. 자, 세종과학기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세종과학기지. 자, 탐사정이 내려가고 있고요. 다섯 시 쪽으로. 자, 일단 보시죠. 네, 탐사정이 한번 들어갔는데. 야, 그리고 우리 다, 자꾸 다음팟 운영자 사칭하는 친구는 진짜 신고한다 그러다가 내가, 어? 여러분들, 그 다음팟 관리자 사칭하는 분, 예, 내 다음팟 운영자랑 진짜 친해. 나 연락처, 핸드폰 연락처도 알아. 예. 님 그러다가 다음팟 영구정지 당함. 자꾸 내 방송에서 뭐 방송 꺼 종료하라고 막 그딴 드립 치지 마세요. 자, 추, 여러분들 방송 보시면서 추천하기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추천하기 즐겨찾기.
자, 이러면서 인공제어소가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썸머드림 선수, 네, 푸푸전인데 과연 양쪽이 어떤 전략을 꺼내들지 음, 기대가 되는 모습이죠, 그쵸? 자, 안쪽에 탐사정. 일단 뭐 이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 자체가, 그쵸, 이게 스타일에 따라 정말 무한한 전략이 나올 수 있는 게임이잖아, 그쵸? 뭐 막말로 따지면 똑같이 사 차간이어도 오 분 이십 초짜리 오 분 이십 초대 나가는 사 차간이 있을 것이고, 뭐 한 칠 분대 나가는 사 차간이 있을 것이고, 뭐 그건 진짜 뭐 다 각양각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네. 그 게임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네, 반면에 현재 스타크래프트 유저가 너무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죠. 자, 탐사정이 정찰을 마치고 빠져나왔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복실복실 꼬리라는 분이 마초야 좀 많이 찐 것 같다. 형이 걱정되니까 살 좀만 빼라. 아, 안 그래도 어제 다이어트 선언했는데, 아, 운동해야지. 에, 진짜 이러다가, 에, 스모 선수 뺨 때릴 것 같아. 그쵸? 네. 막 시다바리 구해가지고 똥 닦아줘야 되고, 그러면 이제 제 자살해야죠. 자, 탐사정 깝치다가 결국 제거가 되는 모습이고요. 썸머드림 선수가, 네, 유닉 바커, 아, 유닉 아르타니스 선수의 탐사정을 잡아냈습니다. 썸머드림 선수 손가락 속도가 빠르네, 그쵸? 그러면서 앞마당 가져가는 아르타니스. 자, 그것도 확인했어요, 지금 썸머드림이. 자, 일단 이게 푸푸전에서 예언자가 나오고 있는 아르타니스 프로토스고, 썸머드림 선수 같은 경우는 앞마당 가져가면서 황혼의회? 전멸 추적자인가요, 지금? 점추. 자, 빌드 갈렸죠, 지금. 자, 이렇게 되면 초반에, 네, 예언자가 이미 출격을 하고 있는 이, 아, 예언자 또 봤어요. 또 탐, 탐사정을 확인했고요, 지금 예언자가. 그러면은 탐사정도 예언자를 봤다는 얘기거든요. 자, 병력으로 수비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 네, 수비할 준비가 필요하고. 자, 들어간다. 야야야, 빠져나간다. 자, 광자가 충전 파워. 예언자 아무것도 못하고 빠져나갔고요. 자, 그러면서 마, 오늘 마초님 목소리 섹시하네요. 아, 오늘 왜 이렇게 나한테 뭐 고백 드립 칠 것 같은 시청자들이 되게 많네요. 아까부터 뭐, 예, 마초 책임질게 나랑 사귀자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예, 마초님 목소리 섹시하네요까지. 진짜 십 토 나오네. 자, 안쪽에 일단 수정탑과, 네, 앞마당 가스까지 가져가고 있는 아르타니스 프로토스고요. 자, 예언자가 재미를 볼 때가 된 것 같은데, 자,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아, 근데 스타크래프트 ladder를 좀 해가지고 리그를, 리그를 좀 올리고 싶거든요. 등급을, 리그 등급을. 한 뭐 한 다이아 정도까지만 찍어보려고 했는데, 아, 존나 힘들어, 진짜. 쉬운 일이 아니야, 그쵸? 자, 그러면서 엘라노님이 두근두근 사랑해요 군대 버전 듣고 싶음. 아, 제가 군대를 안 갔다 와가지고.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두근두근 사랑해요! 아니면 뭐 두근두근 사랑해요. 자, 일단 추적자, 네, 이 전멸 추적자가 준비가 끝난 썸머드림 토스고요. 자, 반면에 유닉 아르타니스 선수는 네, 관문을 추가하면서 멸자 공일업까지 준비를 하고 있죠. 공일업의 멸자에 기사단 기록보관소는 집정관까지 준비하겠다는 것 같네요. 그쵸? 음. 자, 그러면서 홍기문이라는 시청자분이 마, 요즘 방송 안 하던데 무슨 일이 있었음? 아, 직장 좀 바빴어요. 예. 지, 아니, 직장이 아니라 이제 그, 그 개통넷 때문에 좀 바빠가지고 이래저래. 자, 아, 이러면서 지금, 네, 어느새 자, 파수기까지 준비가 되고 있는 썸머드림. 하지만 뭐 집정관이 있기 때문에 파수기가 큰 소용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쵸? 어... 자, 안녕하세요, 마초님. 저번에 카톡한 시청자 경호예요. 어, 반가워요. 그냥 차라리 빨리 좀 싸웠으면 좋겠네. 그쵸? 네. 자, 아무튼 다음 팟에 부들씨라는 시청자분이 두근두근 사랑해요 군인 버전은 아, 저 두근두근 사랑하지 말입니다 라고. 아, shut the fuck. 네, 욕 처먹겠다 또. 자, 관측선 적진 앞쪽에 바로 떠 있고요.
자, 아, 이러면서 뭐 광전사까지 추가로 뽑아내고 있습니다. 병력 조합 자체는 사실 보면 네, 유닉 아르타니스 선수가 조금 더 좋아 보여요. 그쵸? 네. 뭐 집정관도 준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역장도 그냥 뭐 무시죠. 무시하는 거고. 야, 살아있어. 살아있어. 이게 더 살아있네. 와, 일꾼 열 마리 잡힘. 야, 사이오닉 폭풍 고위기사 차원분광기 태워서 와가지고 일꾼한테 사이오닉 폭풍 날려서 일꾼 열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게이득. 견제 게이득. 야, 마초가 피부가 하얘서 그런가 남색 톤 색깔이 잘 어울리네. 그렇군요. 아니, 야, 푸푸전인데 뭐 이렇게 오랫동안 게임을 해 지금. 어? 아주 미치겠구만. 어? 게임이 굉장히 길어지는구만. 이거 뭐 어쩌라는 건가? 자, 추가 고위기사까지 뽑아주고 있습니다. 유닉 아르타니스. 자, 그러면서 푸헤헤님이 머리 봐라. 딱정벌레 같네. 야, 어떻게 사람 머리를 보고 벌레 소리가 나오냐, 이 씨뻐먹을 놈. 자, 페이스 넘버원님. 네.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하고요. 덩치 있는 사람이 짙은색 옷을 입으면은 말라 보이는 효과가 있음. 아닌데? 그런 거 없던데? 그냥 배 나와 보이던데? 개년아? 거짓말 치네 막 이제. 자, 내려갑니다. 유닉 아르타니스의 또 한 번 더 사이오닉 폭풍 러쉬. 사이오닉 폭풍 러쉬. 아, 일꾼 열네 마리. 좆됐다. 게임 끝난다 이거. 자, 일꾼 열네 마리. 자, 하면서 여유증 마초님이 야 마초야, 나 구월 이일부터 첫 출근이다. 조언 좀 해줘. 에, 출, 출근해서 한 달 동안은 그냥, 아, 저, 첫 출근이라고 했죠? 첫 출근에는 뭐, 처음 이렇게 이제 직장을 나가게 되면 지켜야 될 게 있어. 삼 년 귀머거리, 삼 년 눈벙어리, 어? 삼 년, 그러니까, 삼 년 눈뽕, 삼 년 귀머거리, 삼 년 아닥, 삼 년 벙어리까지. 그러니까 눈 맞고, 귀 맞고, 입 맞고 삼 년 지내면 돼요, 직장에서. 음. 자, 구십구 퍼센트 빗나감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네, 삼 벙어리. 자, 입벙어리, 눈벙어리, 귀, 귀벙어리. 예. 삼연벙. 예, 이 세 가지만 지키면 직장생활 안전하게 마무리 지을 수가 있고요. 야, 이러면서 또 들어갔다, 또 들어갔어. 어, 환류잼. 자, 빠져나가는 유닉 아르타니스. 자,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환상거신 가지고 진출인데요.
자, 과연 이 썸머드림 선수가 뚫어낼 수 있을지. 야, 가서 술 한잔하고 그냥 쓰러져서 막 응급실 실려가 가. 그냥 한번 술 뒤지게 처먹고 뒤지게 처먹고 응급실 한번 실려가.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알아서 술 안 먹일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바리? 음. 그 정도면 딱 보여주면 되지. 직장생활은 액션이 필요하잖아. 자, 순식간에 뭐 연결체 파괴하고 빠져나가는 썸머드림 토스고요. 네, 그 병력 맞이하기 위해서 진출하는데 교전인가? MC마초, 내가 원래 내가 술 진짜 나름 어디 나가서 꿀리지 않게 잘 마셨거든요. 뭐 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진짜 필 받으면 소주 일곱 병까지도 땡겼었는데, 그냥 내 혼자서도 일곱 병 마실 수가 있었는데, 아, 요즘에 한 세 병 먹으면은 진짜 거의 만취 상태 되는 것 같아. 음. 라고 말하는 순간 본진 다 털렸네요. 자, 교전 시간 왜곡 들어갔고요. 야, 다 밀어내는 듯 했으나 남아있는 거신을 처리할 방법이 없어. 좆됐습니다, 여러분. 지지. 네, 삼 연승 가져가는 유닉 아르타니스 다이아몬드 프로토스고요. 바로 다음 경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들, 나는 우리 친척들 중에 내가 잘 먹는 축에도 못 껴. 우리 친척들이 뭐 단체로 친척들끼리 어디 막 펜션 잡고 놀러 가잖아? 막 소주가 막 괴짝으로 사라져. 존나. 나는 친척들이랑, 외갓집 친척들이 술을 진짜 잘 먹어서 그 외갓집 친척들이랑 술 마시러 가면은 내가 재수없는 날은 내가 토, 내가 웬만하면 술 먹다 토 안 하는데 친척, 아니 외가, 외가 쪽 그 사촌들이랑 마시면은 토해 막. 아, 존나 빡세요. 아, 뒤짐 진짜. 자, 이제 바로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